<laughs> 야, 옆에 죽는 거 봐! 야, 야, 씨발, 뭐야! 뭐야, 개무서워! 얘 왜 이렇게 생겨먹었냐? 이거 그거 아니냐? 그 오징어게임. 어, 깜짝아, 씨발, 뭔 소리야! 그 이정재 오징어게임 들어오면 사진 찍는 거. 이러고 사진 찍는 거 딱 그, 그 표정 아니냐, 이거? 야, 뭐야! 네모 세모 동그라미 뭐야!
Today we will be playing Red Light, Green Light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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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
If your movement is detected afterwards,
저거 다 총임? <laughs> 야, 옆에 죽는 거 봐! 야, 야, 씨발, 뭐야! 뭐야, 개무서워! 야, 저 표정 봐! 쟤다! 너네 귀여우니? 얼굴 존나 무섭게 생겼어. 야, 저 위에 있는데 뭐야? 올라갈 수 있나? 야! 어? 와! 이게 뭐야? 나 통과했잖아요! <laughs> 자, 뭐, 야, 이거 봐봐. 퀄 오죠, 얘들아. 어, 여기다 한번 웃어주고. 찰칵! 와, 미친! 내가 꼭 이기고 말 거야. 같이 다닐 뿐. 누가 주둥님이라 했는데? 얘들아, 얘기하지 마! 아, 네. 나 홍보하지 마, 여기서 제발, 얘들아. 전세계 잼민이 다 모여있는데 한국 잼만 해도 버거워. 우리 깐부잖아. <laughs> 야, 뭐야, 처음부터 하는 건가 봐. 오, 오. 야, 개 느려. 오! 오! 야, 이거 개 쉬운데 이거 죽는 애들은 몰폰하다 엄마한테 걸린 건가? 야, 근데 얘 얼굴 왜 이래? 얼굴 왜 이렇게 성의 없게 생겼어? 야, 전체 우승 오만 원? 와, 미친. 아, 이제 쉽죠, 여기까지는. 아, 개쉬워, 개쉬워. 너 뭐야? <laughs> 너 뭐야? 쟤 나랑 춤춰, 미친놈이.
또 날 채워주는 영감 가득.
아, 야, 잘 만들었다. 점프맵으로 바꿨어. 와, 진짜 개무서워. 방방 뛰는 거. 아, 누가 달고 나는 몸으로 따! 야, 나, 이 새끼야, 씨발.
내려간.
와! 훨씬 빠르지, 아까보다. 내가 로블록스 점프맵 이렇게 열심히 할 줄이야. 내가 방송 키고 로블록스 점프맵을 이렇게 열심히 할 줄이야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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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와, 씨! 와, 개심장 떨려, 진짜. 다음엔 뭐야, 얘들아? 줄다리기? 야, 불 꺼졌어. 야, 일 분이나 기다려, 여기서. 야, 설마 이거 씨발. 야, 쳐맞는데? 싸워야 된다, 엠병! 이 미친 게임! 내 피 오른쪽 상단에 있다, 야! 야, 내가 씨발 폴가이즈를 얼마나 했는데, 어, 이 전세계 쯤에, 아, 미안! 미안, 진짜 미안해! 진짜, 아, 진짜 개노잼이야, 진짜. 아, 씨발. 내가 이래서 잼민이들을 좋아할래야 좋아할 수가 없어! 다 주둥 타령이야. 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여기 있을 테니까 둘러싸! 알겠어? 너네 여기 다 죽이지? 욕먹으라 박제할 거야, 너네.
야, 새끼 칼 들었다 씨발. <laughs> 오지마 씨발, 너 오지마. 나 지켜, 나 지켜줘. 깐부야! 우리 깐부잖아. <laughs> 우리 깐부야! 야, 깐부 도망가 씨발. 저기 칼 들고 온다. 깐부 반피 남았어. 어, 나이스. 야, 깐부 죽었어. 깐부! 야, 잠깐만, 내 시청자가 절반이거든. 나랑 걸리면 니들이 죽어줘야 된다. 마우스에 손 떼! 야, 상대팀 마우스 손 떼, 씨발. 나
이것이 말로만 듣던 승부조작.
아이, 승부적이고 진짜 내 방송을 위해서야. 해봅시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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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좋아. 시청자 몇 명 남았어? 나랑 홀짝 걸리면 죽어줘야 돼 얘들아. 잠깐만, 나 짝 없니 혹시? 혼자 한다고? 아, 왜 씨발 하필 혼자야! 저기 시청자들 많은데 무조건 홀해 얘들아.
응, 아니야.
좆됐다 씨발.
응, 아니야.
아니 이게 말이 돼? 일 부터 오까지면 경우의 수가 씨발 이게 말이 되니? 너 어떻게 다 이겨? 너 속임수 썼지?
응, 아니야.
아이 씨발! 일단 얘는 시청자야. 어, 궁둥이잖아 이름이. 님들 제가 먼저 다리 건널게요. 허, <gasps> 뭐야 이런 희생정신. 야, 다리 개짧아 얘들아. 할만해. 사실 구라예요 저게. 진짜 개새끼. 아무도 가려하지 않아. 야, <laughs> 아무도 안 건너. 아 씨발, 아무도 안 건너면 어떡해. 아이고, 빨간 머리 뒤졌네. 야, 둘 중 하나. 우와! 야! 야! 이거를! 뭐야 이거는? 뭐야 얘들아? 이게 오징어 게임이야? 대머리 우승? 만원 오케이. 밀치는 거야 이제? 야, 대머리 버텨! 이거 뭐야, 죽었어 죽었어! 일 대일! 대머리 화이팅! 할 수 있어! 오백 명이냐? 오백 명 되냐 지금? 야, 나이스! 어우 힘들다. 우리 팀 일로 모여, 우리 팀 일로 모여, 우리 팀 일로 모여. 센즈 뭐야 씨발. 와, 센즈! 넌 살아라 센즈야. 야, 센즈랑 줄다리기 반대로 하면 어떡해. 센즈! 믿고 있었다고! 손 떼라고 얘들아. 씨발 왜 이렇게 잘 밀어? 쟤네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같냐? 손 떼는데 게임이 이렇게 오래 걸려! 나이스. 자, 너네 셋 중에 한 명이 먼저 가봐. 센즈야, 너 먼저 가지마! 그렇지! 그래, 잘 가고. 야 얘들아, 이거 점프하고 앞으로 가도 되는 거니? 오, 나이스. 나이스 센즈야! 파란 머리야! 기억할게! 와, 결승! 센즈야, 노란 머리 패자. 노란 머리 패! 야, 센즈야, 나이스 나이스! 어쩔까 센즈야? 형 우승하는 거 보여줄래? 아니면 정정당당하게 싸워? 네가 정해.
페이크다 이
야! 야! 네, 형이 잘못했어. 형이 잘못했어, 센즈야. 형이 잘못했어. 야, 우승하는 건 보여줘야지. 시청자들이 몇, 몇 시간 기다렸는데. 아니야, 아니야? 아이씨, 새끼. 센즈야! 그럴 줄 알았어. 믿고 있었다고! 삼만 원 고맙습니다.
여기 삼 분이요.
감사합니다. 와! 센즈!
하나, 둘, 셋!